아니, 깎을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많이 깎아?
깎여 게 없다고요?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너 갸름하잖아, 너.
아이 뭐 갸름이야. 눈, 코, 입은 여기 거 이게 이만큼 있는데.
아이, 얼굴 형태가 갸름하잖아.
아우 TV 나오면은 완전 그냥 표주박에다가 눈, 코, 입 그냥 가운데다 박아놓은 느낌이라.
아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진짜.
응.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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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2019 Let's Get It Beauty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Let's get it! Beauty.
옥상 달빛의 박세진 그리고
그리고 선우정아의 선우정아.
를 모셨습니다.
<laughs> 아, 예, 우리 파우치를 다 들고 오라 그랬잖아요.
네네네.
네.
파우치를 턴다고 해서 일단 가지고 오긴 했는데,
게다가 생얼로 오라 그랬어요.
맞아.
뭐 정말 안 되겠는 거 한 개씩만 하고 생얼로 오라 그랬어.
이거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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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정말 고민 많이 했는데 이거는 생존권이 달려있는 문제다.
뭘 하셨어요? 네.
그래가지고 베이스 메이크업만 정말 뭐라 할 되지?
아, 언니의 또 다른 피부?
어디? 아니, 내 dignity를 지키기 위해서.
네.
그거가 뭐냐?
<laughs> 어려운 표현이다.
아, 존엄, 존엄. 내 존엄성을 지키기 위해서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고 왔어요.
아, 저는 하나 고른 게 눈썹이었어요.
자.
눈썹이 저한테는 피부는 안 해도 전 상관없는데 눈썹을 좀 사수하는 편이라. 네, 맞아.
예, 각자의 그 강점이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니까.
저는 웜 톤에 붉은기가 가득한, 얼굴이 많이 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유는 모르겠지만 좀 열기가 가득해서 얼굴이 홍조가 많아서 베이스 메이크업을 노란 톤으로 하는 사람입니다.
음. 음. 음.
제가 봤을 때 정아 씨는 쿨 톤이에요.
네네. 예, 예.
피부가 좀 하얀 편.
근데 얼굴 또한 되게 많이 탔어요. 저 헤어 선생님이 두피가 탔대. 이빨 <laughs> 황리 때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아니, TMI 쩔어!
<laughs> 그래서 완전 쿨도 아니고 완전 웜도 아니고 약간 좀 중간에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뉴트럴.
아, 그걸 뉴트럴이라고 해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 저의 파우치 먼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을 웜 톤이 하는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너무 오. 지금 샵 원장님 모신 느낌이야 지금. <laughs>
부원장쯤? 부원장쯤? 아무튼 존엄성을 지키기 위해서 베이스 메이크업을 했으니까 그건 넘어가도록 하고요.
예, 예, 예.
그리고 나서 나는 뭘 하느냐? 제 색조를 하기 전에 파우더 칠을 좀 하는 편입니다.
아.
많이는 아니고 조금 번들거리는 데만, 그리고 눈썹 있는 데, 요거 눈썹 있는 데에다가 항상 해줘야 돼.
진짜? 아, 중요하죠. 지워져요.
그리고 눈두덩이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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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대략적으로 한번 해줘요.
눈두덩이까지.
정말 필수로 갖고 다니는 것들이 있는데, 1번 베이스로 이렇게 싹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이거 어반디케이에서 나온 ABC gum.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눈, 네, 맞아요.
색이 진짜 딱 한 톤 깔기에 딱 적당하다.
이렇게 해서 눈 두덩이에다가 살짝 발라주고,
그리고 이런 생각 할걸요? 절 잘 모르는 분들은 제가 코덕이라고? 약간 <laughs> 이런 식으로.
거의 이제 인간계를 떠난 거죠. 그런 사람들은 또 이렇게 단촐하게 하고 다니는 거예요.
아니야. 뭐야, 뭐야. 아이고.
원래 강호의 고수가 그렇잖아요.
아닙니다.
이 MISSHA에서 엄청나게 그 히트를 친 이탈 프리즘이라고, 이게 MISSHA 라인 중에서 좀 고급이에요.
네.
하나에 만 얼마더라? 아무튼 근데 이게 색깔도 괜찮고 그리고 가루 날림이 별로 없어요.
오. 오.
그래서 이거는 샵 선생님들도 다 색깔별로 하나씩 갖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중간쯤에 이렇게 발라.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클래식이죠.
MAC의 Cork라는 색깔이 있어요. 이거는 누구나 다 있어.
나이. 소바와 함께.
코덕들이라면.
네, 소바와 함께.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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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소바함께 끝에 요 눈 끝에서부터 앞으로 살짝 그 스머징이라고 하죠.
네. 오.
이렇게, 응?
네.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펴주는 거.
펴주는 거.
그렇지, 그렇지.
이쪽은 좀 대충 하시는 느낌인데.
약간 그런 각 없지 않아 있어요.
<laughs>
맞아요. 여기는 이제 잘 가리기도 하고 그래서 <laughs> 어차피 이렇게 바람 불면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네. 아하. <laughs>
그래서 지금 오늘 제가 할 메이크업 색깔은 바로 이겁니다. 제가 최근에 산 그 Etudehouse의 빵 컬렉션이라는 거예요.
네.
베이크 하우스 컬렉션이라고 하지만 저는 그냥 빵 컬렉션이라고 부릅니다.
<laughs> 브라운만 있네.
내가 이거 얼마 전에 사러 갔을 때 다른 거는 막 8개, 5개 이렇게 남아있었는데 이것만 3개가 남아있더라고.
오.
그래서 3개 중에서 내가 1개를 집어서 지금 2개가 남았다는.
음.
네네. 저는 오늘 무슨 색깔을 발라볼 거냐면 요 세 번째 색깔 그리고 요 다섯 번째 영롱템 글리터를 한번 올려볼게요.
음. 음. 영롱템. Etudehouse 그 섀도우 이름들도 되게 특이하게 짓잖아요.
아, 맞아.
왠지 색깔 이름 되게 웃길 것 같아. 세 번째 거.
아, 제가 세 번째 <laughs> 이거 맞춰볼래? 빵 아니야.
빵, 빵 아니에요?
빵 아니고 나무와 관련돼 있어요.
네. 나무요?
네.
나무?
나무야, 나무.
다시.
나무에서 열리는 어떤 열매 같은 거야.
감?
그거는 먹을 수 있는 거고 이건 먹을 수가 없어.
먹을 수 없다고요?
생각해보는 동안 제가 한번 중간에다가
네. 아니, 나무에서 열리는데 못 먹는 게 있나 우리가? 우린 다 먹잖아요.
다 그래 먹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못 먹는 열매가 나오는 나무인데 되게 유명해. 심지어 이 노래도 다 알아.
소나무?
어떤 딩동댕!
이게 소나무라고요?
소나무가 아니고 솔솔 말린 솔방울이라는 색깔이에요.
아. <laughs> 아, 정말.
솔솔 말린 솔방울 색깔을 지금 여기 얹어봤습니다. 영롱템.
걔네 이름이 뭔가요?
이거는 먹는 거다. 저기 빵 컬렉션이라는 이름과 딱 걸맞게.
시나몬 롤. 맞아요?
소름!
맞아요?
시나몬 페이스트리라는 색깔이에요.
와, 진짜 보자마자 그 시나몬 그게 생각이 났어요.
오, 이거 잠깐만 바르니까 너무 괜찮지?
어, 이렇게.
이게 이래도 되나 모르겠네. 발색, 발색.
그 펄의 그 겹겹이 된 느낌이, 어머, 웬일이니.
그래, 맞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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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천재다. 선우정아, 안 그래도 음악 천재인데 이거 코덕 천재까지 지금 섭렵하려고 하고 있어요. 최대한 번지지 않는 것이 저한테는 가장 좋은 제품의 어떤 하나의 그 척도거든요.
음.
머지라는, 이 제품 머지 할 때 그 머지.
아, 들어봤어요.
네네네. 정말 얇아요. 저는 앞뒤를 좀 그린다라는 생각으로 해요.
아, 중간에 조금 하지 않고.
네네. 중간은 안 하고. 약간 답답해 보일 수 있거든요.
오, 맞아, 맞아. 살짝 끝에가 눈꼬리보다 떠 있네요.
네.
이게 핵심인 것 같은데.
여기 눈 끝에 사이로 나가야 돼요.
음.
너무 내려가도 안 되고 너무 올라가면은 뭐랄까 글쎄. 자, 여기까지 아주 정교한 작업이 방금 끝났습니다.
아, 클리오 제품 좋아요.
클리오의 네네 마스카라인데요. 밑에를 저는 해줘요. 밑에 속눈썹에도 살짝 이렇게 모든 그 감각기관을 다 열어.
오.
이게 샵에서 하는 거랑 내가 하는 거랑은 차이가 진짜 많이 난다.
맞아. 훨씬 자연스럽고, 뭘 많이 안 했는데도 훨씬 커 보이고, 뭐 그런 게 있어.
맞아. 이거 바닐라코 제품인데요.
어,
쉐딩을 여기 이렇게.
죄송해요.
너무 귀엽다. 어떡해. 이거 MP3로 만들어가지고 줘. 너무 귀여워. 쉐딩을 해줍니다.
음,
너무 과하게 하면은 또 연극 배우 되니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네, 캐치 됩니다.
캐치 돼요, 캐치.
블러셔 합니다.
어허.
제가 블러셔의 코 덕인데요.
어, 어머머머.
다 블러셔야, 다.
그러게. 와, 블러셔를 여러 개 갖고 다니는 거는 되게 신기해요. 진짜 많다.
좀 쓸만한 것만 갖고 온 거예요. 여기까지. 네, 오늘은 제가 레드톤의 옷을 입었기 때문에 차분한 색깔을 한번 발라보려고 합니다.
예.
이거는 & Other Stories라는 그 옷가게 브랜드에서 파는 블러셔인데 여기가 블러셔 맛집이에요, 또.
어. 아, 그래요?
예. 블러셔 영역은요, 제가 여기 옆광대가 좀 있어서 여기에서 V라인으로 내려.
응. 아, 살짝 내리는구나.
이렇게 내려.
어, 완전 다르다.
이렇게.
오, 진짜 많다.
오늘 바를 색깔은요, 삐아라는 브랜드 아십니까?
아, 립도 너무 유명하죠. 제가 제일 많이 갖고 있는 립이 다 삐아 거예요.
맞아요.
예, 립 제품 중에 삐아 거만 제일 많이 갖고 있어요.
정말? 바깥쪽에 발라, 바깥쪽에.
아, 아웃라인 먼저.
어머, 되게 고급 단어써. 바깥 아웃라인에.
겟.
디어 달리아라는 브랜드예요.
아, 여기도 이제 펄이 약간 좀 유명한 그런 데인데. 아, 색깔 섞는 건가요?
색깔.
다른 색을?
네, 저는 이거를 중간에 바를 겁니다.
어허.
이게 살짝 펄이 들어있거든요.
어, <laughs> 갑자기.
저는 요 정도면 이제 바깥 출입을 하는 얼굴 정도가 됩니다.
오. 오. 근데 제가 약간 중학교 때 그래서 에뛰드 하우스의 당시에는 이제 전지현 씨가 막 테크노 춤을 추면서 광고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분위기 있는 브라운 섀도우가 아니라 막 에메랄드색 펄이 정말 빡시게 들어간 그런 거를 다 눈에 이렇게 얹고 다녔어요. 여기다가 환한 색을 바르잖아요? 그럼 눈이 진짜 요만해 보여. 콩알만해.
그러니까.
그러고 다녔던 시절이 있었죠.
맞아요.
음, 음,
저희 때는 또 그 클린앤클리어였어요. 클린앤클리어 그냥 얼굴 하얗게 하는 그 파우더만 들고 다녔던 게 전부였는데 거의.
음. 그치, 그치.
저의 메이크업은 요렇게 가을 웜 톤, 자연스러운 30대의 느낌.
<laughs> 완성!
완성! 이제 신선처럼 날아다니는 메이크업 선생님의 메이크업은 어떤 스타일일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아니요. 아니, 저는 사실 일만 할 때 그냥 언제 어디서든 들고 다녀야 되는 파우치가 하나 있고, 인터뷰나 미팅 정도 그때 하는 파우치가 있고, 공연용 파우치가 또 따로 있어요. 일단 언제나 갖고 다니는 파우치는 이건데요.
네.
제가 오늘 보여드릴 메이크업은 저도 30대의 <laughs> 어떤 노화를 감추되 근데 최대한 자연스럽게 얘로만 해도 피부 표현이 정말 깔끔합니다.
자, 그건 뭐예요?
이것은 제가 이제 덜어 갖고 다니는 건데, 클라란스 거기에 그 저기 이거 뭐라 그러지?
클라란스?
그거 있잖아, 그거.
그래, 아우, 씨.
가카리.
프라이머, 프라이머.
그치! 프라이머였어. 프라이머만 발랐는데 여기가 확 정리가 되더라고요. 코에 이런 게.
오.
그래서 사가지고 덜어서 다니고 있어요. 이게 단지가 되게 무겁고 커서 얘는 항상 있어야 돼요.
오.
저도 단지형이에요.
단지가 무겁대.
너무 무거워. 그래서 저는 프라이머 없으면 안 됩니다.
그렇구나. 네네. 이건 색깔이, 아, 이거 삐아예요?
삐아! 이거 삐아 립스틱인데
헉, 색깔이 완전 하드코어야. 웬만한 사람들은 색깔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자주빛 벽돌빛 섞인 약간, 예.
네네네네네.
얘 이름이 대박이다.
뭐야?
퇴폐적.
아, 퇴폐적이래.
퇴폐적.
어떡해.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볼터치가,
뭐야 이거? 헉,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색깔 너무 예뻐.
크림형 볼터치가 이 시리즈가 진짜 다 이뻐요.
어떡해.
너무 어린 20대 오렌지가 아닌 약간 좀 다운된 오렌지인데, 우리가 프라이머 바르고 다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놨는데 손으로 바르다 보면 이게 밀리거나 닦여져 나오거나, 얘는 신기한 게 손으로 막 발라도 안 닦여져 나와요.
톤 다운된. 그치.
그래서 이거 너무 좋아해요.
궁금해.
이거 너무 좋아하고 없으면 안 됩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제 그 공항 짐에서 바로 와가지고 <laughs> 얘를 적당히 덜어가지고,
근데 프라이머의 관건은, 어느 정도가 내 프라이머 양에 맞느냐인데.
그쵸, 적당함. 일단 조금 조금씩 바르는 편입니다. 모자르면 또 바르고 모자르면 또 바르면 되니까 이거 버츠비 거를 쓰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데일리 할 때는 이 립 라인으로 립 라인 좀 따서 좀 번지게 하고 이거 바르고 그냥 끝이에요, 사실.
조금만 바르네. 조금 바르고 있어.
발림성이 되게 좋아요. 브러쉬는 확실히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얇게 바르는 거는 피부는 무조건 얇게 차곡차곡 쌓아야 되는데,
지금 화장이 시작됐는데요. 이게 어떻게 진행이 될지가 귀추가 주목되는 순간입니다.
<laughs> 네.
이 세상에 화장품은 너무 많아요. 심지어 진짜 K뷰티 시장은 난리가 났습니다.
그쵸?
예. 그래서 다른 것보다 나한테 뭐가 가장 잘 맞는지를 찾는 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맞아.
예.
얼굴 부분기가 가려졌고, 하지만 근데 코는 지금 안 가렸죠.
네네. 예, 예.
그 이유가 있습니다.
네네.
얘는 이제 이런 컨실러로 대충 하면은 안 돼요. 여기다가는 얘에 특화된 아이가 있습니다.
오! 뭘까?
두 번째 파우치 오픈할게요.
두 번째 파우치 똑같이 생겼습니다.
<laughs> 되게 더러워. 얘예요.
이게 뭐예요?
이 클리오 광채 쿠션인데 이 모공을 아주 자연스럽게 잘 가린단 말이죠.
클리오 킬 커버.
갑자기? 같이? <laughs>
나도 같이 찍어 바르고 싶어졌어.
근데 전체는 하지 않아요. 그냥 딱 여기까지.
괜찮은 부분은 그걸 제대로 살리는 게 좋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야지 훨씬 더 자연스러워 보이고 내 거 같잖아. 아니 진짜 이건 고민인 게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던 립 펜슬이 있었거든요. 근데 나한테 말도 없이 단종됐어.
단종됐어요? 아, 그런 거 너무 싫어 진짜.
아, 나 진짜 좋은 제품을 왜 없애는지 모르겠네.
나한테 잘 맞는 색깔 찾기가 진짜 얼마나 어려운지 알아요?
맞아요.
메이블린의 브로우, 이 눈썹 그리는 섀도우로 저는 그냥 눈이랑 눈썹 다 할 거예요. 사실 눈에는 쿠션도 거의 안 발랐기 때문에 사실 약간 얼룩덜룩해요. 근데 저는 이것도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삐아의 아까 전에 쉐딩을 한다는 그 색깔입니다.
네, 걔로도 좀 더 부드럽게 한 톤을 대충대충 깔아줍니다.
네. 음영을 넣어줍니다.
네. 크게 크게 이 눈썹 밑이랑 눈썹 바깥에 그냥 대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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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대강 해줍니다. 대강. 이 가장 밝은 애를 가지고 저는 요 사이가 길기 때문에 얘네를 최대한 줄이는 게 저의 목표예요.
그리고
근데 언니는 진짜 눈이 트인 눈이고 저보다 훨씬 큰 눈이라 아래를 그렇게 다 하면은 너무 진해 보일 수도 있어.
너 큰 눈인데, 너?
내가 장난하나 진짜 아니에요.
아니, 나도 작은 눈이야, 지금. 아이섀도우를 왜 또 두 번째 단계를 아이섀도우로 안 하고 아이브로우로 하고 있네요?
네, 저는 다 이걸로 해요. 첫 번째 파우치로만 갖고 나갔을 때는 이걸로 다 해결해 봅니다. 끝에만 저 눈이 길어 보여야 하는 게 또 그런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쵸.
이러면 사실 거의 이제 저는 끝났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남은 것들,
어머머머머. 입술 밑에다가도 한다고?
네, 이거 필요합니다.
<gasps>
볼륨감을 주는 좋은 방법은 입술 외곽에 아주 조금씩 여기 입술 양옆에도 이렇게 좀 발라주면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 부분이 조금 확대가 되어 보입니다.
와. 아. 신기하다.
대충대충.
화장품 매장 가면 이제 해보라고 이렇게 일회용품으로 주잖아요. 그거 저는 안 버리고 그냥 써요. 요거 눈썹 이렇게 살려줄 때 너무 좋거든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줘야지, 안 그러면은 진짜 누가 봐도 그렸다, 눈썹 그렸어 이런 느낌이라 그런 눈썹이 너무 싫어.
이렇게. 그러니까. 그치. 신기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겠어.
됐고, 그리고 네.
가차 없어.
얘를 이제 발라볼게요. 얘가 저의 메이크업이 중요합니다. 아직 뭔가 이게 한 거에 약간 애매했는데, 넓게 바르지만 모여줍니다.
많이 바르네?
그러니까 이렇게나 이렇게 안 가게. 여기까지 가면은 저는 좀 과해요.
넓어 보여요?
예. 되게 인상 진짜 예쁘다니까 확 확 살아나죠.
근데 이거 색깔 진짜 예쁘다. 근데 그 과한 느낌은 안 들어요. 괜찮아요. 너무 예쁘다.
그리고 코까지 살짝 이렇게 저는 코를 길이를 깎는 느낌으로 그런 용도로 씁니다. 네, 생기를 살려줍니다.
음영을 또 주고 있습니다.
끝. 그리고 이제 볼터치를 했으니까 여기만 누릅니다.
이게 진짜 그거네. 관건이네. 코 바로 여기 옆에.
여기는 살려주고요. 여기 이 팔자주름을 돋보이게 하거든요, 이 아이들이. 그래서 여기만 대충대충 눌러줍니다. 않지만 그냥 얘는 가차없이 바릅니다. 깎아줘. 방송 메이크업을 혹은 무대 메이크업을 여기를 심하게 깎잖아요? 그럼 가끔 집에 들어갔을 때 가족이 야, 너 수염 난 것 같아! 막 이러면서 <laughs> 깜짝깜짝 놀래요.
아이라이너처럼 생긴 거였는데 립 펜슬로 쓴다는. 난 오늘 이걸 살 거야. 이거랑 이걸 살 거야.
이거 진짜, 근데 이거 단정 안 됐을려.
너무 예뻐.
이거 진짜 옛날 거예요.
아니, 너무 예쁜 색깔이야, 이거. 너무 자연스럽고.
이거 지금 3년 전에 샀을걸?
헉! 야, 그러면 이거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좀 쓰시다가 버리셔야 돼요, 이거. 정화처럼 이렇게 많이 쓰면 안 돼. 아니, 오래 쓰면 안 돼. 근데 아직 별일은 없지?
네.
그럼 다행이고.
그냥 끝이라고 봐요.
헉, 이게 다 하고 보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요. 30대에서 소녀가 됐어. 완전 목표 달성했습니다. 지금. 네.
너무 뭔가 이렇게 여기가 흐릿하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이 퇴폐를 이렇게 이렇게 탁탁.
그냥 보는 색깔에 비해서 훨씬 소프트한 색깔이긴 하네요.
네. 그 다음에 그러면 끝.
나 한번 발라볼까?
네.
지금?
그리고 이런 펜슬형 리퀴드 컨실러인데 제가 여기 이 점은 웬만하면 꼭 가리거든요. 이거 이렇게 살살살살 살살살살 메이크업 끝!
오. 예! 나 이거 발랐어.
그러니까 잘 어울린다 언니한테. 안 세.
그윽한 느낌의 가을 여자가 됐어요.
안 세, 안 세.
저희 마딸소에서 여러 가지 컨텐츠 재밌는 것들 많이 하고 있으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일단 동생들 편이랑 우리 편이랑 어떻게 분위기가 다른지를 비교해보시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나이는 10살 이상 차이가 난다는 거 그거 먼저 숙지하시고요. 그 정도면은 우리 괜찮지 않니?
그니까.
자, 오늘 마딸소 Get It, Let's get it 뷰티.
Let's get it! 언니.
네, 오늘 내일 한다.
<laughs> 네.
저는 옥상달빛의 박세진.
저는 선우정아의 선우정아였습니다.
안녕!
안녕.
아니, 이 색깔 너무 궁금해.
지금 요 블러셔 색깔이랑 착붙이에요.
근데 내가 한 톤 붉은 톤을 좀 깔아놨어서 그런지 되게 부담스럽지 않은데요? 아니야, 부담스러워? 왜 웃었어? 부담스러워?
부담스러워.
부담스러워? 너무 과즙이야?
지금 저기 주황색 사인펜을 <laughs> 발라놓은 것 같아가지고. 아무튼 이제 정아가 잘 어울리는 색깔이라고 하니까 이제 정윤이가 주는 걸로 할게요.
감사합니다, 정윤 씨.
정윤 씨 고마워요.
아니, 근데
언니가 몇 개 가지고 갈게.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예뻐.